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우리 주님을 늘 기쁨으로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사역자 김선희입니다. 오늘도 만나뵈서 매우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기 전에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봐 주시고 또 우리를 주님의 아들, 딸, 주님의 친구, 그리고 주님의 제자로 삼아 주심을 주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힘들어 지치고 쓰러질 때마다 주님은 우리 편이 되어 항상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고 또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힘을 주셔서 이 세상의 모든 고통과 시험과 싸워 이겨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늘 힘을 주십니다. 그런 주님을 우리는 늘 찬양합니다. 아버지, 언제나 우리를 사랑의 눈동자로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무탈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전 미주 지역에 계신 우리 한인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월 초하루입니다. 월요일이죠. 예, 오늘 우리와 함께 볼 말씀은 어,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예, 우리는 세상 일에 때로 고달펴 지치고 쓰러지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치고 쓰러졌다면 우리 뒤에서 힘주시는 분이 계시죠. 맞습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힘 주심을 우리 모두 박수치면서 기쁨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여기 미국 시카고에 있는 버난힐이라는 동네에 계신 시청자분께서 신청하신 곡입니다. 이 여러분 많이 잘 알고 부르시는 나의 등 뒤에서 우리 함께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찬양해 보시겠습니다. 이 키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곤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땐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곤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도우리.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내 너를 도우리. 아멘. 예, 그렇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아무리 고되고 또 힘든 일을 겪어도 우리 뒤엔 늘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돌보아 주시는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잘 견뎌내시길 바랍니다. 예, 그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화요일 이 시간에 뵐게요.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건강하세요. 늘 감사합니다.